안녕하십니까, 아기입니다. 자, 오늘은 어, 오늘의 영상은 어, 이전과는 좀 다르게 찍어볼 생각인데요. 오늘은 어떤 순서로 진행될 거냐면, 자, 요렇게 진행해 보겠습니다. 지난 관점 매매 복귀. 자, 오늘은 추후 관점을 내지 않는 이유는 모두가 아시다시피 직전 관점이 너무나 크게 틀어졌고, 그리고 관점 폐기 라인을 건드리고 돌파가 났기 때문에 기존 관점들이 모두 폐기되어서 음, 새로운 관점을 세우는데 조금 어, 시간이 걸릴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일단은 오늘은 추후 관점은 좀 빼고 지난 관점과 그리고 매매 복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일단 인정합니다. 제가 졌네요. 이게 어, 저는 숏을 조금 많이 보고 있었는데 숏이 굉장히 크게 틀렸습니다. 그래서 틀린 매매이기 때문에 틀린 매매에서 어떤 부분들이 내가 실수를 했었는지 좀 이번에 많은 실수가 있었습니다. 방이랑, 방에서도 좀 얘기를 했었는데 조금 제가 너무 숏에 욕심을 부리지 않았나, 큰 조정이 나올 거라 생각하고 너무 매몰되어 있어서 숏 관점만 냈다 보니 어, 이런 조금 안 좋은 결과가 있었던 것 같아서 좀 더 디테일하게 어떤 부분에서 좀 아쉬웠고 어떤 부분에서 잘못된 매매를 했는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일단 어, 지난 관점부터 말씀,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 관점은 여기서부터 고점 갱신이 나왔고 이렇게 에이비씨로 빠진다, 에이비씨로 조정이 나올 거다라는 게 지난 관점이었습니다. 제가 영상을 찍을 때가 뭐 한 요 근처 어디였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저는 이제 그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평단가는 여기서 불타고 뭐 하느라고 한 구백 정도 선이었고요. 그리고 스탑 로스는 기존에 이렇게 설정돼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까지 불 받, 불 탔고 내려오는 파동에 또 욕심 부리면서 반익 안 했습니다. 반익을 안 했고, 음, 위에 스탑 로스가 나갔는데 직전 현상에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강력한 라인이었던 여기 그리고 여기 전고점 요렇게, 그리고 요 근처에서는 한번 세 번 정도는 저는 short try를 해볼 예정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저는 어떻게 매매를 했느냐 라고 하면 일단 여기서 제 평단가 살짝 건드리길래 불 탔고 어 그냥 반익 안 하고 홀딩 했다가 스탑 로스가 나갔죠. 다행히 이제 앞에 좀 익절을 날려놨었고 세 번이나 익절을 날려놨었기 때문에 어 이렇게 마무리가 됐어도 요 매매에서는 이제 어 익, 익절로 포지션이 끝났는데, 문제는 뭐였냐면 여기 올라올 때 제가 숏을 한번 try를 하려다가, 이따가 좀 설명드릴 거지만 숏을 try 하려다가 여기는 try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전고점 근처에서 try를 했다가 여기에서도 터졌습니다. 여기에서 터진 거는 생 손실이 났죠. 반익도 못했습니다. 너무 강력하게 쐈기 때문에.
그래서 두 번째 매매는 조금 음, 손실을 봤습니다. 이제 그 손실이 이제 여기에서 익절한 부분을 넘기냐라고 하면 그건 아닙니다. 그건 아니라서 여기서부터 시작된 어, 여기서부터 시작된 매매가 여기까지 마무리가 됐더라도 손해를 보지는 않았지만 남들 다 먹는 농장에 어, 기회비용을 날렸기 때문에 손실을 봤다고 볼 수도 있겠죠. 어쨌든 제가 숏에 조금 너무 많이 매몰되어 있었고 숏 관점만 줄창 냈기 때문에 음, 이번에 실패했던 매매에 대한 복기를 한번 해볼 텐데요. 좀 디테일한 부분들입니다. 제가 한 번씩 따져보겠습니다. 어, 일단 어, 여기서 이렇게 내려왔을 때까지 저, 그러니까 여기서 숏 봤던 것까지는 이렇게 숏을 계속 보고 반익절을 하고 날렸던 것까지는 전 나쁘지 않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특히나 여기에서 받았다, 아니죠. 여기. 여기에서 받았던 숏도 나쁘지 않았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적어도 내려왔으면 아주 강매물대가 있을 때에 반익은 했었어야 된다. 이게 첫 번째, 첫 번째 제 매매에서 아쉬운 점이에요. 욕심을 부려서 풀 홀드해서 여기에서 익절에 나갔을 때 더 익절을 나갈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어, 여기서 욕심 부려가지고 손실을 좀 키웠던 거. 이게 첫 번째 제 아쉬운 점이고요. 두 번째는 어, 이거 좀 깨끗하게 지우면서 이제 말씀드릴게요. 말씀드린 것들은. 또 한 가지가 뭐였냐면 제가 지, 한 몇, 한 세 번째 정상 전에 어떤 관점이 있었냐면 롱으로 간다면 이 카운팅이 있을 거라고 말씀을 드렸던 게 있어요. 일, 이, 삼 파가 나오고 사 파, 오 파 이렇게 나올 수도 있을 것 같다. 그땐 좀 짧았죠. 한 요 정도? 요런 느낌? 뭐 어쨌든 요쯤이었나? 제가 이렇게 임펄스가 나올 수도 있다라고 이제 얘기를 한 적이 있었어요. 근데 여기에서 제가 간, 간과한 게 뭐였냐면, 간과라기보다는 뭘 좀 믿었었냐면 이 파의 수렴이 나왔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저는 이게 수렴이라고 보-, 봤기 때문에 수렴이 나왔으면 어, 그 엘리어트 파동에는 교대 법칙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그렇게 되면 지금 후행적으로는 이렇게 되겠죠. 여기서부터 뭐 일 파, 삼 파, 오 파 나오고 사 파 나오고 오 파가 나온 거라고 보이는데, 자 그러면 여기가 갱신했기 때문에 이 삼 파의 끝이었다고 보면 여기에서 앞에서 시간 조정, 수렴으로 시간 조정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는 가격 조정이 적어도 나와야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 가격 조정이 뭐 최소한 삼팔이, 사실 가격 조정이면 뭐 좀 더 나올 수도 있겠죠. 뭐 영 점 오까지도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여기에선 가격 조정이 나와야 된다. 이 교대 법칙, 이쪽에서 가격 조정이 나왔으면, 이 파에서 가격 조정이 나왔으면 보통 사 파에는 시간 조정이 나오고, 이런 교대 법칙에 대해서 너무 조금 많이 생각을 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일반적으로는 보통 그렇게 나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조금 관점을 놓친 게 있지 않나. 너무 너무 거기에 대한 어떤 확신을 갖지 않았나. 그래서 여기에서 이렇게 죽고 이렇게 빠질 것이다. 그래서 삼팔이까지는 갈 것이다 라는 제 머릿속에 지배가 있었습니다. 이게 첫 번째 오류예요. 아니, 두 번째 오류죠. 여기 매매 잘못했고 이제 두 번째 오류. 교대 법칙에 대한 맹목적인 기대를 해서 안일하게 생각을 했다. 그럼, 그래서 이, 이 조정이 시간 조정으로 그냥 끝날 수 있, 있겠다라는 어떤, 아, 딸꾹질이 나네요. <clears throat> 어떤 그런 가능성, 여기가 이제 보시면 이삼육 구간이죠. 그죠? 이삼육만 되돌리고 시간 끌리고 빨리 못 깨면 그냥 이게 조정의 끝일 수도 있겠다라는 불장이기 때문에 그럴 가능성이 있다라는 부분을 제가 이제 간과한 거죠. 이제 세 번째. 세 번째는 아, 제가 그 전 영상에도 말씀드렸는데 댓글에 그런 게 있었어요. 제가 무슨 말씀을 드렸냐면 횡보기간이 무려 십이 일입니다. 십이 일간 응축된 힘이, 이 응축된 힘이 하방으로 터지면 큰 추세가 만들어질 겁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제 댓글에 무슨 댓글이 있었냐면 이 십이 일 동안, 그때는 구 일이었나 그랬어요. 구 일 동안 횡보한 힘이 위로 터지는 경우는 없나요? 라고 말씀 주셔서 제 댓글에 위로 터지는 경우도 있겠죠. 있으면 어디까지 갈지 솔직히 모르겠습니다. 오십오, 오십육 도 찾아보시면 있을 거예요. 댓글. 오십오, 오십육 도 금방 갈 것 같습니다 라고 말씀드린 댓글이 있어요. 근데 실질적으로 저, 제가 그 생각을 이 당시에 좀 어버버 하면서 하지 못했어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추세가 이 횡보 기간에 횡보를 길게 했고 큰 추세가 나올 거라는 걸 알았는데 밑으로 터질 생각에 그냥 절여져 있어가지고 위로 터졌을 때 고점이 돌파가 나서 제가 어, 직전 영상에 뭐라 그랬냐면 여기 숏관점 폐기관, 폐기 라인이라 그랬어요. 그죠? 고점이 재갱신되면, 지금 상황에서 재갱신이 된다면 이거는 숏 더 이상 보면 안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여기로 가면 저는 숏관점 폐기하겠다, 여기를 깨면 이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숏관점이 폐기된 시점에 그럼 전 추격을 탔어야 돼요. 왜? 여기에서 엄청난 힘을 모았기 때문에 이렇게 갱신하고 죽지는 않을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가 올라가면 자리를 잘 보고 이제 추격 롱을 탔어야 되는데 그 추격 롱을 타지 못했다. 그 생각을 하지. 이 십이 일의 조정을 간과하고 있었다. 위로 터졌을 때 그 추격할 생각을 하지 못했다. 자, 그리고 네 번째.
네 번째는 내용을 먼저 말씀드리면 추격을 탈 자리가 꽤 많았어요. 자, 첫 번째 여기 오 분봉인데 오 분봉을 보시면 여기 라인이 어떤 라인이었냐면 그때 네 시간봉 꼬리 달았던 라인이거든요. 이 오십이 점 오백, 오십이 점 오 케이. 자, 여기 추세를 딱 넘기자마자 여기서 retest를 비벼줬어요. 솔직히 여기에서는 그렇다 쳐요. 여기에서는 제가 여기서 숏을 못 받았던 이유가 이거예요. 보시면 이게 일 분봉을 보면은 그냥 여기에서 머뭇머뭇 하다가 그냥 한 방에 쭉 쏘면 일 분봉에서 쭉 쏘면서 올라타 버렸거든요. 한번 볼까요? 여기서 보면 한 번 머뭇머뭇 하더니만 그냥 올라타 버렸어요. 이렇게 쭉 이렇게. 그죠? 그러고 나서 여기서 지지받고 그 다음부터는 이 밑으로 떨어지질 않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부분, 이 부분이 사실 롱을 스위칭 했어야 되는 부분이에요. 제가 봤을 때는 그래요. 후행적으로 볼 때는. 아, 여기에서 롱을 타, 근데 이 채널 아니라서 좀 어렵긴 했겠지만 여기에서 어, 올라탔다를 보고 나서 적어도 여기에서는 롱을 탔어야 되지 않나. 혹은 여기 돌파 올라타서 여기 고점 돌파할 때 추격을 탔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진짜 백 번 양보해서 여기가 최종 고점, 이게 지금 고점 라인이거든요. 고점 라인을 뚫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 숏 관점이 유리해 라고 보고 있었다면 적어도 여기에선 탔어야 돼요. 그죠? 첫 번째 자리고, 첫 번째 일 번 자리, 여기가 이 번 자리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있는데 적어도 여기에서 삼 번 자리, 이게 오늘 아침이거든요. 오늘 아침에 여기에서라도 여기 보시면 수렴으로 보이죠? 여기에서라도 뒤늦게 이 추세가 안 깨지면 손절가 짧으니까 이렇게 손절 잡고 뭐 여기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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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롱을 탔어야 돼요. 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십이 일간의 횡보를 하고 이렇게 이만큼만, 고작 이만큼만 쏘고 오십오 도 못 가고 죽지는 않을 거였으니까. 근데 놓쳤어요. 이것도 그러니까 숏을 치지는 않았지만, 추가 숏을 여기서 치진 않았지만 하, 놓쳤습니다. 어쨌든 이게 뭐지라는 멍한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제 여기에도 마찬가지로 이 추세를 지켰지만 두, 이 번, 두, 이 번 자리에서 솔직히 여기서는 잘 모르겠어요. 여기서는 이걸 보고 그냥 롱을 칠 수 있었을지 모르겠지만 가장 적기는 이 이 번 자리라고 생각해요. 이 번 자리에서 올라탔고 리테를 주는 것처럼 올라탄 다음에 리테를 줬고, 그러고 나서 저점을 낮추지 않았거든요. 어, 저점을 안 낮추네. 한 번 튕기고 두 번 튕기고, 여기에서는 추세 라인 딱 그어가지고 어, 이탈 안 해? 그럼 여기서 나 롱 잡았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후행적으로 또 문제가 좀 있었던 부분입니다. 이게 십, 복합적이죠. 십이 일간의 횡보, 십이 일간의 횡보에 대한 힘 분출을 간과했던 것. 여기서 더 못 가, 많이, 많이 가봐야죠. 여길 수도 있겠다 생각했어요. 아침까지는 오십오 케이 정도. 근데 십이 일간의 횡보를 했다는 걸 이제 간과하고 있었고, 또 한 가지 십이 일간의 횡보와 같이 시너지를 봐주는 또 한 가지가 제가 지금 마지막으로 생각하는, 그러니까 다섯 번째 이유. 다섯 번째 이유는 이티에프를 너무 무시했어요. 이티에프의, 이티에프 승인의, 어, 파급력을 과소평가했습니다. 이게 또 큰 요인 중에 하나라고 생각해요. 제가 여기서 추격 롱을 타지 않았던 이유는 이렇게까지 갈 줄 몰랐어요. 솔직히 말해서. 오십칠, 하루 만에 오십칠? 지금 어디서 올라온 거냐면 거의 십 퍼센트 올랐잖아요. 십 퍼센트 넘게 올랐나요? 여기 눌림 주고 여기서부터 줄창 쏘기 시작해가지고 십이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맥점까지. 그죠? 이렇게까지 오를 거라고 생각을 못했습니다. 기본적으로. 여기 보시면 이게 오파 카운팅이라고 지금 보고 있는 부분이 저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이렇게 보시는 분들 꽤 있으실 거예요. 이렇게 본다고 보면 지금 비트가 이 고점에서 피보나치 확장으로 찍었을 때 삼 점 육일팔도 넘었어요. 솔직히 이거 진짜 저는 어 뭐랄까 좀 이렇게까지 갈 수 있는 게 맞나라는 생각이 좀 들 정도로, 제가 이제 물론 롱을 못한 입장에서 제 실력이 부족했지만 와, 이렇게까지 이 고점에서 삼 점 육일팔까지를 넘기는 상승이 나왔다는 거에 대해서 너무너무 깜짝 놀랐습니다. 이게 어떤 이유냐라고 보면 저는 이 이티에프 승인 이슈, 이 십이 일의 횡보의 파워를 모은 것도 있지만 아무리 모았다고 치더라도 이 이티에프 승인 파급력이 이 정도까지일 줄 몰랐습니다. 이걸 너무 과소평가했어요. 이렇게까지 오를 줄 알았으면 무조건 추-, 추격, 추격 롱을 탔죠. 뭐 여기서든. 그래서 <clears throat> 떨-, 떨롱이나 떨어졌을 때 롱이나 어, 옆에 가로치기 횡보를 할 때, 옆치기 횡보를 할 때 이티에프를 너무 과소평가하고 못 오를 거다. 이만큼 진짜 많이 올랐기 때문에 못 오를 거다라고 판단하고 롱을 타지 않았던 것. 그래서 총 다시 정리를 하면 음, 첫 번째는 다시 정리를 해볼게요. 음, 좀 정리를 하고, 자, 잘못된 매매 복기. 첫 번째는 이제 이 부분에서 매매를 잘못했던 거, 반익 날리지 않았던 거, 반익하지 않은 점. 이 번 않았다. 이 번 어, 십, 아, 교대 법칙에 매몰되어 있었다. 삼 번 어, 십이 일간의 횡보 후 발산을 간과하고, 아, 간과하였다. 간과? 어, 활용하지 못했다. 사 번은 비슷한 맥락이지만 추격의 기회가 세 번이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추격하지 않았다. 즉, 이건 유연하지 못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숏에 절여져 있었기 때문에 유연하게 생각하지 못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다섯 번째, 이티에프 승인의 파급력. 저는 etf 승인되면은 단기 조정 하락이 나올 거는, 아, 그러니까 호재 소멸로 단기적인 하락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것도 아니었고, 그리고 이티에프의 etf 승인으로 인한 펀더멘탈을 잡아주는 이 파급력이 etf 승인의 파급력을 제대로 어, 인지하지 못했다. 어, 요렇게가 요번 매매의 가장 핵심적인 저의 실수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참 많긴 많은데 <coughs> 제가 그전 영상에서도 한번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제가 숏을 본 이유는 일 차적인 etf 이슈로 인해서 이만큼의 상승이 나왔다는 거를 인지하고, 어, 그 전에 영상 이티에프가 승인되기 전에는 저는 어디까지 봤었냐면 막 이십일 케이, 이십오 케이 이렇게 봤었어요. 근데 이티에프가 이슈, etf 이슈가 이제 승인되고 나서 이렇게까지는 어렵다. 하지만 제가 롱이 없으니, 롱이 있었으면 당연히 무한 홀딩 롱을 계속 외쳤겠지만, 익절, 부분 부분 익절 혹은 불불불 타면서 계속 익절을 하면서 롱을 받겠지만, 지금 상황에서 제가 롱이 없었기 때문에, 그리고 많이 올랐기 때문에, 호재도 소멸되었기 때문에, 그렇다면 눌림을 주면 저도 이제는 조금 더 자신 있게 시장에 돈을 투자를 해도 음, 잃지 않지 않겠나, 이제 scam의 영역은 넘어섰다 라고 음, 판단하고 롱을 받기 위한 조정 자리를 기다리는데, 그냥 관망할 수 없으니 숏을 치던 거였어요. 그 조정을 잡아보겠다고.
그래서 줄창 숏을 봤죠. 줄창 숏을 봤었는데 어, 제가 숏을 봤던 거에 대해서는 솔직히 여기까지는 상식적이었다고 생각해요. 저는 아직도 그렇게 생각해요. 여기까지는 조정이 나올 만한 상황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조정이 나올 수도 있었던 상황이었고 삼팔이까지는 그렇게 욕심도 아니었다고 생각을 해요. 뭐 요 정도였죠 그때. 뭐 요 정도까지는 충분히 매물대도 있고 조정이 나올 수 있다고 생각했고, 그런데 이제 어디서의 잘못이냐, 저는 이 부분에서는 매매를 너무 못했다고 생각합니다. 방송이야 어차피 제가 영상을 여기까지 찍었으니까 뭐 제 매매 흐름에 대해서 실시간으로 보실 수는 없었겠지만, 어쨌든 저는 여기에서 어제의 매매는, 그러니까 숏이 틀린 건 당연하고 숏을 봤다는 거에 대해서 잘못했다 생각은 안 드는데, 숏을 볼 수 있었, 볼 수는 있죠. 왜냐면 조정에 대한 가능성이 있었으니까. 그리고 저 말고도 숏을 본 사람이 꽤 많으니까. 근데 숏은 충분히 가능한 시나리오였다고 생각을 하는데, 문제는 이제 여기에서 대응을 너무 못했다. 그랬으면 더 큰 수익을 볼 수 있었는데 추격을 탔더라도 뭐 한 칠 퍼센트? 뭐 짧게 잘라 먹어도 뭐 한 오 퍼센트 이상은 수익을 낼 수 있는 구간에서 숏에 너무 몰입돼서 롱칠 생각을 못했다. 유연하지 못했다. 아직도 뻣뻣하고 어 제가 어떤 관점에 조금 매몰되면 조금 그 관점을 너무 고수하고 하는 확증 편향이 아직 있지 않나, 그 부분은 꼭 고쳐야겠다 라는 생각을 이번 매매 복귀를 통해서 했고요. 어, 기본적으로 매매 복귀를 하는 건 음, 어떤 느낌일까요? 뭐 다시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고 제 실수를 인정하기 위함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음, 많은 비난을 하셨더라고요. 또 예, 비난을 받을 수 있죠. 제가 틀렸으니까. 틀린 거에 대해서 뭐 틀렸다라고 얘기를 하실 수는 충분히 있는데, 어, 관점은 어찌 됐든 저의 생각이고, 그리고 뭐 제 관점대로 만약에 매매를 하셔서 피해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전 지금도 그렇게 생각해요. 어, 그건 본인의 잘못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 주관 있는 관점을 전 계속 낼 거고요. 하지만 제가 잘못한 매매에 있어서는 확실하게 인정을 하고 제 실수가 이러이러했습니다를 조금 정리해서 말씀드리고 싶어서 이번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뭐 일단 저도 심기일전을 하고 지금 추후 관점을 내지 않는 이유는 솔직히 여기 잘 모르겠어요. 어디서 죽을지. 이게 뭐 수량이 보이고 있고 제가 여기 단기적으로 여기서 롱, 음, 받기는 했는데 솔직히 뭐 여기서 이제 이렇게 올라가서 고점 갱신하고 오파, 저는 이제 카운팅 이렇게 봤잖아요.
이렇게가 막파지 않나. 여기 뭐 많이 올랐으니 여기가 삼 점 육일팔을 찍었으니 조금 절단 날 수도 있겠지만, 절단이 나거나 짧게 나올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고점을 좀 갱신하지 않겠나라고 생각해서 여기서 손익비 좋아 보여서 롱 잡고 반익은 해뒀는데, 뭐 추후 여기 뭐 고점을 어디까지 갱신할지, 갱신할지 솔직히 잘 모르겠기 때문에 지금은 관점을 내는 거는 좀 잘못된 것 같고, 그냥 한 템포 쉬면서 조금 더 그림이 예쁘게 나왔을 때, 아, 추후엔 요런 그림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좀 많이 틀려, 크게 틀렸기 때문에 관점을 전체적으로 수정을 한번 하고, 어, 그리고, 어, 다음 영상이나 다다음 영상쯤에 관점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진짜 긴 영상이었거든요. 설명을 하고 제가 실수한 것들을 하나하나 짚느라고 좀 긴 영상이 되었는데, 어, 반면교사 삼아 똑같은 실수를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음, 종종 앞으로 제가 관점을 틀릴 때나 이럴 때는 한번 요런 복귀 영상도 종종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비난보다는 응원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